오십사 년 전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목숨을 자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헌신하신 우리 방첩대원의 영명과 왕생을 기도하는 추모 헌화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셔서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 합창 일 절 시작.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네, 대북 응징 보복작전에 희생하신 우리 저 선배님의 영명과 왕생을 기도하고 육이오와 월남전 또 유엔군의 모든 희생자들을 위한 묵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예, 경과보고는 조금 후에 예, 그 당시 특공대장을 맡아서 성공적으로 작전을 수행했던 우리 이진삼 장관님께서 말씀하시는 걸로 하고, 예, 먼저 우리 장관님께서, 장관님, 그, 그 당시 부하한테 그 헌화. 그렇죠. 자, 일동 차렷 묵념. 바로 뒤로 한번 돌아주세요. 그래서 육십칠 년도 대북 응징작전의 주인공 이진삼 대위님을 여러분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지금 여기서 얘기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서 내가 간단히 말씀드리겠어요. 육십오 년도에 전투부대가 월남에 갔죠.
예, 그래가지고 칠십일 년도에 철수, 칠십삼 년도에 철수했죠. 팔 년 동안. 예, 그리고 그 전에는 예, 붕타우에 그 저, 예, 외과병원이 갔어요. 왜 전쟁하는 데는 외과병원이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태권도단들이 육십사 년도에 가고, 육십오 년도에 맹호부대 가고, 육십육 년도에 백마부대 갔죠. 간단히 한번 말씀드릴게요. 월남을 갈 때에 처음에는 마치 뭐 외국 나라 도와주는 게 역사상 남의 나라 도와주는 것은 월남 파병이 처음이에요. 우리가 남의 나라의 역사를 보면은 우리는 침범만 당했죠. 또 다른 나라가 구해줬죠. 그 얘기 나오면 길어지기 때문에 얘기하는데, 우리가 그런 상태에서 미군과 더불어 월남을 가게 되니까 김일성은 말이에요. 우리나라를 어떻게 하든지 우리를 갖다가 예, 말하자면은 참 못 살게 굴고 또 못 살게 굴어가지고 자기들이 공산주의 만들려고 했던 거 아닙니까? 그 역사 얘기하면 또 길기 때문에 생략하고요. 이제 김일성이가 한반도를 우리가 팔십, 아니, 사십오 년도에 해방 걸 때 걔들은 사십오 년도에 인민공화국 만들어가지고 계속 괴롭혀왔죠. 그리고 오 년 동안 오십 년도 육이오 사변 날 때 전방에서 그러다 육이오 사변이 났는데, 그 후에 우리가 월남을 가게 되니까 김일성이가 천구백칠십, 에, 일 년도가 삼 년, 삼 년도에, 아, 칠십일 년도, 어, 칠십삼 년도 삼월에 사 차 십오 기, 에, 당 대회를 하면서 남반부를 괴롭혀라. 괴롭히는데 하여튼 어떻게 이제 괴롭혀가지고 남반부 정권을 흔들어가지고 통일을 해야 되겠다 하는 것을 지령을 내렸어요. 그런데 칠십삼 년도 그때가 우리가 저, 이, 이, 한참 곤란할 때 아닙니까? 왜? 이, 저, 이 월남, 응? 월남에 이제 우리가 전쟁을 하고 난 그런 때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칠십일 년도 이때 이제 칠십삼 년도까지 전쟁을 하니까 우리를 침범해도 미군하고 한국군이 저거가 있으니까 자기들한테 침공해도 보복도 못할 것이고 전쟁을 일으키지 못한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를 괴롭히게 됐는데, 그때 칠십일 년도에 이제 그렇게 했는데, 사실은 에, 언제부터 괴롭혔냐면 저 육십오 년도 그때부터 괴롭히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육십육 년도에 에, 아니 저 에, 그때 이제 그 한국을 이제 괴롭히는 것을 이제 해가지고 우리가 육십육 년도에 에, 그러니까 육십육 년도에 오십칠 회, 에, 육십칠 년도에 에, 백십팔 회, 합해서 백칠십오 회입니다. 맞죠? 백칠십오 회를 우리가 갖다 괴롭히기 위해서 저, 저쪽은 울진 삼척은 이 공산당 싫어요 할 그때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그리고 서부에서는 육십팔 년도까지 괴롭히고 공산당을 계속 서부도 보냈죠.
예.
육십팔 년도 십일월 삼일 날 제가 임관재 박일근이 수류탄으로 사살했지 않습니까?
소.
근데 문제는 방첩부대는 잡는 데예요. 그러고 있는데 저 얘네들이 우리를 괴롭혔다는 걸 알고서 내가 저 윤필용 장군 방을 갔어요. 특공대장 직할 부대니까. 근데 윤필용 장군은 누구냐면 연대장 때 내가 중위 달고 저기 강, 강석홍 씨 안 왔어?
예, 먼저 병원에 왔어요.
예. 그래서 이제 저 문제는 뭐냐면은 그때 내가 거기다가 <laughs> 중위 때 중대장을 하는데 나를 그 윤필용 장군하고 그때는 나이가 얼마 차이가 안 돼. 팔기생이지만 그 대령이고 난 중인데 형님이라고 해라. 그때 전두환이 양반이 연대장 나올 때 같이 와가지고서 우리 대들에서 새로운 연대장 소개해준다고 해서 소개해주고 간 사람이야. 이게 전두환 소령이야 당시에. 그래가지고 내가 거기서 중대장을 하는데 막 윤필용 서울 만나면 이인삼 중위가 이렇게 한다고 막 떠들고 다니니까 최고의 비서실장 아닙니까? 최고의 의장이 누굽니까? 박정희 대통령 아니에요. 그러니까 막 전군에 소문이 난 거야. 그 다음에 내가 알유티씨 가가지고 또 교육시키니까 또 이십사 명 중에 알유티씨 장교들이 나만 알아요.
음.
내가 좀 고약하게 노는 거야. 강석공 씨가 아주 그거 내용 잘합니다. 하사관 교육도 시켰잖아.
예, 예.
그래서 왜 이게 생겼느냐? 괴롭히라 해서 생겼는데 나중에가 칠십오 회를 딱 그러니까 이거 문제가 심각하게 됐어. 응? 심각하게 됐는데 월남 갈 때도 사실은 내가 이런 얘기 할 건 아니지만 월남 갈 때 소대장, 중대장은 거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육사 출신이야. 대대장은 아직 중령이 안 됐어. 정규는. 그러니까 연대 참모인데 없다 이거야. 그래가지고 그 저 이상열 저 그 중령이 나한테 와가지고 큰일 났다 이거야. 왜? 월남 가는데 방첩 부대에서 응? 지금 기무사죠? 요새는 뭐라 그래? 응? 근데 그 부대가 한 명도 안 간다는 거야. 육사 출신이 안 간다는 거야. 그럼 안 되죠. 내가, 내가 가겠어. 이랬어. 명령 나가지고 지금 훈련받고 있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윤필용 씨한테 갔어. 큰일 났습니다. 만약에 안 간다는 걸 대통령이 알면 방첩대 너희들 있다 있다는 게 방첩대냐? 또 군대에서 알면은 왜 위험하다고 안 가냐? 이 약한 놈들이 간다는 놈이 없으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열다섯 명 중에 한 사람 간다서 음. 내가 가겠습니다 이랬어. 그 전화가 왔어요 나한테. 둘이 앉아서.
어, 이인삼이 뭐요, 이상열이가 와가지고 말이야. 지금 막 이, 이인삼이 말이야. 근데 어떻게 해서 아까 와서 오길래 내가 간다고 했습니다. 당신 안 돼! 간첩 잡아야 돼. 무슨 안 됩니까? 내가 갑니다. 그러더니 한참 있더니 안 되겠는 모양이야. 저 일 년만 있다 오겠습니다. 알았다고 내가 월남을 갔는데 이걸 갔다 와서 상황이야. 월남은 육십오 년도 아닙니까?
예.
그래서 이것은 육십육 년도에 또 특공대장 하라는 거야. 아, 나 일반 부대 가서 나도 이, 이제 앞으로 이 대장, 응? 연대장에서 나도 장군 되랍니다. 방첩대에서는 장군이 안 돼, 장군이. 야, 나 이 다음에 나 나갈 때 같이 나가자. 그건 그거고요. 하여튼 나는 특공대장, 나 죽을 고비 남겼으니까 나 사륙대 좀 보내주시오. 방첩대는 전부 사복이나 입고 다니면서 이거 다니는 놈들이야, 전부. 그래서, 그래가지고 제가 갔는데, 왜 갔느냐? 안 되겠어요. 저, 대공과장이라는 게 있어. 대공과장. 방첩과장이야. 그 다음에 보안처장이 있어. 그 다음에 또 그 정보처장이 또 있어. 이게 대간첩, 대태업, 대, 에, 저, 사보테지거든? 이걸 뭐냐, 쿠데타 못 일으켜 해서 혁명 못하게 하는 거. 어? 그 다음에 간첩 못 들게 하는 거. 또 저 군내 정치세력 침투 못하는, 이게 그 세 개 부처야. 나머지 행정처 이런 것은 전부 보급 인사야. 그래가지고 내가 거기서 또 이제 <laughs> 특공대장 하는데, 아, 이렇게 계속 당하고만 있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갔어요. 이거 계속 당하고만 있으면 어떡합니까? 이거 저 방첩대장이 저 군사령관이나 총장한테 얘기해가지고 우리도 쳐들어가야 될 거 아닙니까? 사십, 아니 저 우리 오십 년도 육이오 사변 났죠? 저 사십오 년도 해방되기 전에 그때 그 저 송악산 알죠? 네. 이게 송악산인데 이 송악산 고지에서 백 미터 여기가 군, 저 군사분계선이야. 삼팔선. 이게 얘들이 이걸 올라탔네. 탔는데 이걸 애들 올려보니까 다 죽어가지고 나와. 그래서 십 탄 구용사입니다. 십 용사 아닙니다. 구용사, 그 저 누구죠? 저, 저 수상용사 용사 그 이름 있죠? 그 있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상사들이 주야. 쭉 올라와서 박격포탄 가지고 와서 이거 했잖아요. 그때 저, 저 누구야? 그 유명한 저 그 당시 옛날 장군 있잖아요. 김석원 장군이 지휘한 육사단 십일 연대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저 흑석동 그쪽에 그 십, 십용사 있죠. 용사 하나가 있는데 합해서 십용사인데 사실은 구용사가 한 거야. 근데 내가 이랬어요.
내가 가서 쳐부시고 오겠습니다. 하니까 무슨 소리야? 우리는 오는 거 잡는 부대지. 가는 부대는 저기 저 에이치아이디 있잖아. 정보사. 이거 거기서 가는 거지. 우리 아니잖아. 그래서 그럼 어떡할 겁니까? 했더니 군사령관 누구라. 군사령한테 전화합시다. 우리도 그대로 있어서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 심각해 얘기가. 그러니까 알아보겠다 이러네. 미군들이 또 못하게. 왜? 전쟁 억지 차원에서 왔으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사실은 간다고 하니까 안 돼. 그랬더니 나 좀 보자 이거야. 그 대원과장 갖다 놓고서 이인삼이 가자고 하는데 말려. 아 제가 갑니다. 어떻게? 내가 했던 할게요. 그런데 못하게 되니 우리 아군 데리고 갔다 죽으면 내가 책임져야 될 거 아니에요. 그냥 내가 죽으면은 나는 괜찮아. 나니까 나를 뭐라고 해서 죽은 사람. 응? 나라고 하겠어요? 그래가지고서 영문이 안 돼! 안 되나 마나 이거 그럼 어떡할 겁니까? 갈 사람 없어. 그래가지고 제가 나와가지고 서빙고 가서 다섯 명 골라가지고 그 중에 네 명을 훈련을 시켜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제가 아까 육십육 년도에 예? 요, 저, 이, 뭐야, 이십칠일 날, 응? 이십칠일. 그 다음에 그, 그것이 이제 이 구월 이십칠일이지. 그 다음에 시월 십사일이고 시월 십팔일이니까 요새 아닙니까? 이? 요새 이제 저 국삼사단 사장 막 그걸려고 갔다가, 아, 그 하려고 하는데, 아, 우리 있는 쪽이 위치가 탄로났어요. 지뢰 묻으러 온 놈들, 그래서 지뢰 묻으러 온 놈들 이십 명인데 거기서 그냥 십팔 명을 막 넷이서요. 응? 기습해가지고 아주 사거리 두 놈 도망가고 해버리고 다시 철수해야죠. 왜냐 우리 <laughs> 먹을 것도 뭐 엿 조금 가지고 가고 말이야, 뭐 감빵 가지고 가가지고, 이? 이? 그건 피스톤 공작이라고 그래. 그런데 이거 할 때 여기에 가장 주목한 것이 뭐냐면 우리 아군 못 데려와서 이분 공비를 내가 훈련시켜서 데려갔을 때 이놈들이 만약에 거꾸로 내서 나한테 총 쏘면 어떡할 겁니까? 총 쏘면 나는 죽는 거죠. 그리고 가서 우리 총 쐈으니까 우리 살려달라면 어떡할 거야?
그렇지.
어? 서빙고 있는 아들. 걔들 데리고 우리 고향에 가고 여기 저 책도 여기 있는데요. 고향에 가고 해가지고 막 하고 얘들한테 내가 정신 많이 쏟았어요. 그렇다 해서 내가 자유를 올라는데 방첩부대에서 돈 줘가지고 걔들 밥 사주라고 돈 줬을 것 같아요? 하지 말게 하는데 내 돈 많이 썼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넘어가가지고서 첫 번째는 그렇게 하고 두 번째는 갔더니 어떻게 막 그걸 알고서 지뢰를 많이 묻어놓고 막 해놓는지 이걸 갔다가는 또 거꾸로 우리가 일도 못하게 하겠다. 그래서 정찰만 하고 내려왔다가 다시 그것은 저 시월 십사일 아닙니까? 시월 십팔일 날 가가지고 지피를 내가 그냥 이? 수류탄 여덟 발 던지고 총을 쏘고 해가지고서 이십삼 명 사살했어. 그러니까 삼십삼 명에 삼십 아까 구 명이 맞아. 그러니까 이건 네 명이 가서 했는데 이의가 마지막 날 수류탄 던질 때 던지고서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저쪽으로 가는데 행방불명이야. 죽었어요. 오늘 거기에 예, 화환을, 예, 화환이 아니라 꽃을 지금 제가 옛날 상급자 입장에서 하는데 걔들만 올려보내면 지휘자가 없잖아요. 근데 얘들을 갖다 또 꽃을 내려면 어떡합니까? 얘들을 데리고서 응? 음식점도 가야 돼. 우리 고향에도 갔어요. 우리 아버님 산소에 가서요 있을 때 얘들이 우리 사, 아버님 산소에 아버님 말씀을 쫙 하고 동네 사람들이 막 이제 이 사람이 이거 옛날에 공비인 줄 몰라 사람들이.
음.
그리고 이제 낙화암에 가서 거기서 뱃놀이도 했어요. 근데 나는 늘 생각이 걔들이 변신하면 어떻게 되냐.
아.
변신하면 나는 죽는 거 아닙니까? 얘들이 서로 교대로 자니까 첫날 갔을 때요. 물을 가져갔는데 이놈들이 물을 다 먹었어요. 생수를. 나만 못 먹어가지고 배탈이 나가지고 하는데 배가 어떻게 막 쓰리고 아픈지. 그래도 아이들한테 아프다 소리 않지. 아프다 해서 죽이면 어떡하느냐. 근데 이놈들을 보니까 어 이놈들이 어이 죽이고 가지 않아. 그래가지고 해가지고 투탕탕탕 해서 이제 이 몇 명을 했는데 그거요 참 묘합니다. 배 아픈 게 작전 한번 나니까 싹 나서버려. 그 내가 대위 돼가지고서 저 삼 년 반을 월남거 합해서 삼 년 반을 월남 가는 동안은 못했지만 해서 특공대를 내가 지휘했잖아요. 거기다가 이진삼이 깡이니까 저거 소령이나 중령 달고 말겠지 하더니 웬걸 미국의 사람이 가는데 아니 나 일, 나는 관운이 좋아요. 내 친구 전일호라고 있어요. 있죠? 전일호가 만나기만 이 장군은 말이야, 응? 전운이 좋아, 전운이 아니라 그 뭐라 그러지? 뭐지? 관운! 관운이 좋아가지고 장군 사성 달았다고 그래가지고 애들이 발찌로 찼어요. 그 새끼들.
박수 한번 드려야 됩니다. 빨리.
시킬 때 어떻게 하냐 합니까? 여기 썼어. 얘들이 훈련을 얼마나 잘했어요. 이거 깨는데 나도 이게 지금 이렇잖아. 이거 하면 이거 다 깹니다.
아이고, 이거 무너지면 안 돼, 이거.
근데 아 근데 돌멩이를 그렇게 잘 깨대. 근데 얘들이 이렇게 저 뛰면서 하는 건 나만 못해. 그러길래 우이동에 데리고 가서 세 놈을 데리고 가서 이제 이걸 하는 거야. 어? 딱 그때 뭐 이제 깨봐 깨봐. 그리고 하나씩을 나를 옆으로 돌아가면서 그냥 이 옆구리 한 대 딱 치면서 다시 하면서 그때는 또 오른발로 왼발 오른발로 했다가 왼발로 그대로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어? 이 자식들이 난리 놓고 이거 나한테 안 되는데 난 이거 못하거든. 이거 못하더라도 그 중에는 나 이거 봐요. 이거 이거 얼마나 큰가 지금도. 지금도 이거요 딸딱 소리 납니다. 옛날에는 아주 유명했어요. 그래가지고 살고 살아가지고 진급하는데 처음에 저 별세 탈 때 다뤘죠. 다른데 그놈들 다 빼기는 놈이야. 증수가씨 처남이야. 신대진.
그 다음에 또 저 정승열, 그리고 김종환 장군이 또 아주 높은 자리 시켜. 이진삼 누가 시킵니까? 양원섭 장군 알지요?
음, 예.
양원섭 장군이 위원장, 전두환 의원, 김예명 한미기획단장, 그 다음에 배동순, 또 <laughs> 저 김영동, 내 보안대장 할 때 연대장 했어. 저는 사실 그대로 얘기하는 겁니다.
예, 예.
사실 그대로 얘기하는데 지금 참 시간이 없고 입이 아파서 얘기 다 못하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예, 국난 위기에 극복에 처했을 때 이런 훌륭한 유인이 대한민국 국민의 희망봉입니다. 자, 우리 이 시대 최고의 희망봉 이진삼 장관님의 건강과 통일의 희망을 위하여. 자, 우리 저 그냥 모든 것을 생략하고 오늘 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